안녕하세요. Radiation Artist입니다. 자, 오늘은 전산화 단층 촬영, 자, CT 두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선 나선형 CT하고 multi detector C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앞전에는 이 conventional CT와 spiral CT를 봤었죠. 자, 오늘은 이 spiral CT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나, 즉 다른 말로 이제 helical CT라고도 불렀거든요. 예. 그래서 이 전원 공급 케이블과 이 delay time 없이 이 slip ring 기법을 이용해서 이 단시간 내 X선 튜브가 한 방향으로 연속적으로 고속 회전하면서 스캔하는 방식이죠. 그 spiral 말고 그 conventional CT 같은 경우는 그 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꼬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다 돌아갔다가 왔다가 돌아갔다 하겠는데, 이 spiral CT는 한 방향으로 계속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나선형 CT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고식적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촬영하면 다시 반대 방향 줄이 풀어져야겠죠. 하지만 이 slip ring 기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나선형 CT 같은 경우는 연속으로 한 방향으로 계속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나선형 CT의 기초에 보면 이 slip ring 기법이란 거, 예, 브러쉬가 있죠. 예, 그리고 slip ring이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서로 접촉하면서 전선이 아닌 브러쉬를 통해서 이 동력이나 이 데이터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은이 코팅된 테프론 재질을 사용하고요. 예, 보통 세 개 기능 똑같이 사용한다 했죠. 예, 동력 전달하고요. 자, PDU에서 컨트롤 시스템에 저전압 전송할 수 있고, 이 DAS에서 주 컴퓨터로 데이터 신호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러쉬와 링을 보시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자, Z축의 기하학적 선량 효율 보면 single slice CT와 multi slice CT의 선량 이거 보면 이 싱글에서는 선속의 모든 부분이 영상화에 사용되는 반면에 multi slice CT에서는 이 반음영 부분은 영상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낭비되는 선량이 좀 많아진다는 거죠. 그럼 helical pitch라고 있습니다. 예. 이 X선관이 한 번 회전하는 동안에 이 테이블이 진행하는 거리인데요. 이 Z축 분해 있는 거와 밀접한 관계가 있지만, 자, single slice CT에서는 피치는 1 회전당 테이블 이동 거리가 있고 선속 collimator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스 두께나 테이블 이동 속도를 증가시키면 이 Z축의 해상능은 저하됩니다. 그래서 스캔 속도가 우선되어야 할 검사에 사용하는, 즉 응급 검사에서만 이게 사용하는 거죠.
자, multi slice CT 같은 경우는 이 gantry 1회전당 테이블 이동 거리를 슬라이스 두께 나눈 거고, beam pitch에서는 gantry 1회전당 테이블 이동 거리의 beam collimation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좀 더 이게 중간에 비는 영역들이 많죠. 촘촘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피치가 낮을수록 이게 촘촘하고요. 피치가 높아질수록 더 촘촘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피치가 더 내려갈수록 이제 이 사이사이가 겹치는 부분이 많아지겠죠. 예. 자, 피치 증가에 따른 영향을 바라봤더니 이제 피치 1과 피치 3입니다. 이렇게 비교했더니, 자, 피치 1과 피치 3. 예, 이게 영상 보면 큰 차이를 못 느끼겠죠, 아직. 영상 봐볼까요? 자, 피치 2, 피치 3, 4, 5, 6, 7 봤더니 영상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점점 점점 건너뛰는 영상들이 보여요. 그래서 스캔 범위가 증가될 수 있고, 검사 시간 단축시킬 수 있고, X선관 부하를 감소시킬 수 있고, 환자의 피폭도 감소시킬 수 있지만 이 슬라이스 폭이 증가되고요, artifact도 증가되고 Z축의 해상도도 감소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치 증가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많고, 또 다른 말도 영상의 손실도 많다는 거죠. 그 정밀한 검사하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은 이제 multi detector라고 해서 MDCT라고 부릅니다. 예. 원래는 MSCT라고 불렀는데 multi slice. 근데 요즘 detector가 여러 개라서 그냥 MDCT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자, dual slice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 그 다음에 8 이렇게 점차적으로 detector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선원에서 detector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슬라이스를 동시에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다음은 조영 증강의 흐름인데요. 조영제를 사용할 때 이 동맥상을 보고 모세 혈관상을 보고 정맥상을 보고 delay time을 보고, 예, 조영제가 정맥에 주입돼서 예, 심장을 거쳐서 동맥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동맥상을 볼 수 있고, 동맥을 다 지나서 이 정맥상을 다시 돌 때 정맥상을 볼 수 있고, 그리고 arterial phase하고 주로 보는 게요. 예, venous phase, 그 다음에 delay phase, 보통 세 개 같이 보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한 시간이 지나니까 동맥상이 관찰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모세혈관 쪽으로 빠지면서 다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시간이 지나면서 정맥, 하대정맥 IVC까지 지금 조영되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정맥상까지 관찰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조영 전에 영상을 볼 수 있고요. 예.
Hepatoma 같이 보이죠? 간 쪽에. 예. 그 동맥기에 보니까 조영제가 증가됐다가 이 문맥기에는 전체 다 같이 보이면서 지연기에는 다 빠져나갔습니다. 예. 이게 빠져나갔는데, 이게 조영제 빠져나갔는데 여기에 이제 같이 조영제 집적돼 있다면 이 hemangioma, 즉 혈관종 같은 경우는 조영제가 고였다가 늦게 빠지기 때문에 하얗게 보일 건데 얘는 같이 빠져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hepatoma를 할 수 있겠죠. 자, 콩팥, 즉 신장 부위도 마찬가지로 보면 조영전, 동맥상, 정맥상, 지연상 이렇게 같이 관찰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CT의 그 기본 검사와 프로토콜에 대해서 한번 볼까 합니다. 자, 먼저 brain CT입니다. 자, routine은 이 skull base에서 vertex까지 이렇게 쭉 검사를 하는데요. 자, skull base 이쪽 부분은 주로 5mm 스캔하고 그 이후에는 vertex 부분 이쪽은 보통 7mm 스캔합니다. 이렇게. 자, 트라우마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bone 세팅까지 해줘야겠죠. 예. 아니면 tumor 같이, 아니면 만성 질환 같이 의심될 때, 또는 infection 감염된 것이 의심될 때는 enhancement까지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brain CT에서는 이 기준선이 있습니다. 예. Radius line이라고 하죠. Radius line. IOML 있고요. 예, OML 있고요. 그다음에 SOML 있습니다. 예. 자, IOML 같은 경우는 예, 흔히 사용하지 않겠죠. 근데 이제 OML 선이나 SOML 쓰는데, 이 SOML 쓰는 이유는 예, 이 안구, eyeball, 예, 피폭을 방지하기 하는 거고, 대신 이 소뇌 부위 쪽에 영상 정보가 좀 제한됩니다. 그때는 이제 OML이나 IOML 사용하는데, 그 OML을 검사할 때 또는 IOML 검사할 때도 이 후두부를 소뇌 부위를 검사한다고 하지만 안구의 피폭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안구 쪽을 피해서 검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SOML을 검사했을 때는 이런 상황이고요. 예, OML 했을 때는 이런 상황이고, 예, 그 다음에 IOML 할 때는 이런 상황인데, 영상을 봤을 때는 크게 이렇게 선수 경화되는 것이 큰 차이가 안 날 겁니다, 아마. 그래서 brain CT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래에서 위로 스캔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영상들을 보면서 관찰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지금 뇌의 실질 조직들을 관찰하고 있는 영상이고요. 그다음에 세팅값을 바꿔서 이제 bone이 잘 보이게끔, 트라우마 같은 경우는 bone fracture를 봐야겠죠. 그래서 bone fracture가 있나 없나 bone 세팅을 바꿔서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 세팅을 바꿔서 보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infection이라든지 아니면 tumor 같은 게 의심될 때 마찬가지 이제 조영제 주입해서 검사하고 있습니다. 조영제 주입해서 이렇게 조영제 증가된 게 보이는 거죠. 예. 그 조영제 주입한 영상은 이렇게 각각 그 Williams circle 쪽이나 아니면 정맥상에서 봤을 때 이렇게 조영제가 주입된 영상들이 관찰이 가능합니다. 다음 뇌 구조를 보면 이 두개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뇌 경막입니다. 경막이 있고요. 경막. 예. 그 안쪽에 지주막이 있고 그 안쪽에 연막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경막 외 출혈, 경막 하 출혈, 예. 지주막 하강 출혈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봐볼게요. 자, 경막 외 출혈, 경막 외라 했죠. 자, 경막 외니까 경막 바깥쪽이겠죠. 이쪽에 찼다는 거죠. 경막 외니까요. 예. 자, 경막 외 출혈, 그 다음에 이 경막 하 출혈, 예. 그다음 지주막하 출혈, 예. 지주막 출혈이니까 뇌 속에 아까 싹 이렇게 퍼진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경막 외 출혈 같은 경우는, 예, 어떻게 보여요? 이게 볼록하게 볼록 렌즈처럼 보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 경막 외 출혈이기 때문에 경막을 뚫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거든요. 그냥 밀고 들어간 거죠. 뚫어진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이렇게 볼록하게 보이고요. 이 경막 하출혈, 예, subdural SDH 같은 경우는 뇌를 침범 들어간 거죠. 안에 경막을 뚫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깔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목렌즈처럼 보인다. 이렇게 오목렌즈처럼. 영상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경막 외출혈 같은 경우는 이 parabolic 예, parabolic 이게 자체가 어떻게 보면 편중되지 않습니다. 정중시상면, 예, cerebral falx, 다른 말로 대뇌 겸이라고 하죠. 대뇌 겸이 그대로 있어요. 하지만 이 막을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뇌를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전중시상이 틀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SDH를 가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EDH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SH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깔리죠. 혈관 따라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외에 이 뇌 아래, 예, intra IDH라고 하죠. 아예 뇌 속 안에서 출혈이 생긴 경우 보통 이런 것들은 어떤 트라우마에 의한 거고요. 예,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혈압이나 아니면 뇌경색, 예, 뇌출혈이죠. 네, 이렇게 생긴 경우가 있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흡수된 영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cyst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흡수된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그 chest lung 쪽에서 스카우트 이미지죠. 어디에서 어디까지 스캔하겠다 이제 정하겠죠. 이렇게. 자, 조영제를 급속 주입하면 artifact가 발생하는데 이 쇄골 하정맥이나 이 상대정맥 부위에 이 조영제가 막 들어갈 때는 좀 고농도겠죠. 그래서 artifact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조영제 농도를 낮추거나 스캔을 반대로 위에서 아래가 아닌 아래에서 위로 시행하거나 아니면 하지의 정맥에 조영제 주입해서 이쪽에서 발생하는 artifact를 감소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 mediastinal 세팅인데요. 이렇게 이제 우선은 이렇게 soft tissue 쪽에 볼 수 있게끔 영상 세팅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무래도 폐 쪽이니까 이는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보기 위해서 in dose 값 조절을 해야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영상을 보면 liver가 보이고요. 이쪽에 spleen 보이겠죠. Spleen. 그다음에 위도 보이죠. 위. 조영제 주입했습니다. 조영제 주입하면서 이렇게 보겠죠. 이제 kidney도 보이죠. 이제 kidney도 보이고, 그다음 lung 세팅입니다. 이제 lung 세팅을 해서 허파 내에 있는 어떤 기관지라든지 어떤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폐포라든지 이걸 관찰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떤 병이 있다는 것도 보이고요. 다음은 CT 이미지 quality 측정하는 phantom인데요. 그 다음에 AAPM과 GE사하고 지멘스사에 있는 이 phantom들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정도 관리도 같이 하다든지 아니면 그 CT 영상의 quality를 검사할 수 있는 phantom이죠. 다음 HRCT의 검사 기법인데 좁은 선석과 얇은 슬라이스 두께, 그 다음에 ultra high bone 알고리즘 이용해서 노이즈는 증가되지만 좀 강조해서 영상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고관전압, 픽셀 크기는 감소된다. HRCT의 이것은 폐를 본다겠죠. Lung을 검사하지만 고관전압 촬영하면서 bone 알고리즘을 이용한다겠어요. 노이즈는 증가하지만 좀 더 고해상력으로 관찰하기 위해서 bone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폐를 관찰하는 거죠. 관전압 높아야 됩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artifact입니다. Artifact는 이 검사 목적과는 관계없이 통계적인 오차로 생겨서 CT 영상을 교란하거나 방해해서 영상의 질을 저하시키거나 미세 부분의 관찰 능력을 감소시키는 장애 음영인데, 자, 분류하다 보면 이 CT 영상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artifact가 있고요. 장치의 기능 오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artifact, 아니면 환자나 어떤 검사자에 의해서 생기는 artifact가 있습니다. 자, 환자의 기인 artifact는 뭐 MR이나 다른 것처럼 마찬가지 이 움직여 생긴 artifact, motion artifact죠. 그 다음에 호흡에 의해서, 아니면 metal artifact, 금속 물질이나 어떤 고밀도 물질에 의해서. 자, 그 다음은 이제 시스템에 의한 artifact가 있겠죠. 자, ring artifact 같은 경우는 3세대 CT에서 많이 발생했는데요. 예. Steric artifact, 데이터 에러라든지 edge error, 노이즈, 선속 경화 같이, 그다음에 shading, cupping, capping artifact, 스캔 범위가 넘는 환자들 또는 환자와 스캔 유니트 센터가 맞지 않는 경우에. 예. 그래서 슬라이스 두께의 균등성을 보면 인접된 슬라이스 간격이나 두께가 이 슬라이스 간에 상호 중복되는 경우에 기하학적 왜곡 때문에 발생하는 부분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 부분을 스캔하는데, 자, 이렇게 스캔했다 하고 이렇게 나눠서 한 거하고 이렇게 중복돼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 중복된 정보가 이쪽일 건지 이쪽일 건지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근데 가상으로 막 자기가 정보죠. 예. 정보 수집하면서 없는 영상을 만들어내는 경우 있고요. 겹치다 보니까. 아니면 있는 정보를 지워버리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런 기하학적 왜곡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검출기 수가 부족해서, 예, 아니면 시술자의 기한 경우는 환자의 위치를 불량하거나 FOV를 잘못 설정했거나 어떤 조건들을 잘못 설정했을 때 발생하는 artifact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detector 결함에 의한 artifact를 보면 이렇게 ring처럼 많이 보이는 거죠. 예. Detector에 이렇게 선속 경화처럼 보이지만 선속 경화는 아니죠. 이렇게 detector에 의해서 발생하는 artifact도 있고요. 아니면 X선 과다하게 출력으로, 예, 이게 빗살무늬처럼 보이죠. 아니면 detector의 출력 신호 오류로 인해서 정보가 다 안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게 약간 이렇게 뭔가 틀리게 보이죠. 광자량 부족. 예. Detector에 도달하는 신호, 즉 그 관전압이 부족할 수 있고요. 아니면 너무 밀도 차이에 의해서 어떤 부위는 충분히 투과했지만 투과 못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detector에 도달하는 신호가 부족한 거죠. 즉, 이 관전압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mass라든지.
그다음에 air와 조영제 사이에서 발생하는 interface artifact인데, 예, 이 stomach 쪽에 이 공기와 양성 조영제가 맞는 부분이 있죠. 공기와 양성 조영제가 서로 맞닿는 부위에 생기는 이런 artifact가 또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니면 이렇게 환자가 움직일 때 발생하는, 예, 환자 motion artifact. 자, 연동 운동을 억제시키기는 좀 힘들죠. 그래서 이 장 내에 연동 운동에 의한 artifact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그다음에 respiration, 호흡에 의한, 특히 폐 쪽이나 복부 쪽에 많겠죠. 그래서 respiration, 예, 호흡에 의한 artifact도 발생하는 경우 있고요. 환자의 움직임에 의한 artifact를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바꿔봤더니 좀 더 좋은 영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호흡 조절을 잘못하니까 3D 영상을 만들더라도 이렇게 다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영상 똑같이 보인다는 거죠. 예. 그래서 SSD라든지 아니면 MIP를 구성한다 해도, 재구성한다 해도 제대로 된 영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선속경화. 자, 선속경화가 주로 많이 생기는 부분은 이게 이 내부에서 두 개의 어떤 조직이 있는데 하나 너무 고밀도고 하나 저밀도 있을 때 부딪혔을 때 발생하는 건데, 가장 쉬운 것은 이렇게 불규칙한 뼈들, 예, 주로 이게 brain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그냥 brain 뼈가 이렇게 됐다 하면 이쪽에 많이 부딪히겠죠. 이렇게, 예, 이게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불규칙한 어떤 bone에 부딪혔을 때 많이 생기는 게 선속경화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선속경화를 보면, 예, 주로 이렇게 7mm, 3mm 이렇게 예방 소프트웨어 적용했을 때 이런 불규칙한 뼈 이런 쪽에 많이 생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선속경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슬라이스 두께를 얇게 한다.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고관절압 사용한다. 세 번째는 그 해부학적 구조에 맞춘, 예, 각도 조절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rain CT에서 이런 소뇌 쪽을 후두부 쪽 볼 때는 SOML이 아니라 OML이나 IOML을 각도로 주고 촬영하면 좀 더 이 선속경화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high contrast artifact는 이 핀과 클립, 이런 금속 물질이 있다는 거죠, 지금. 아니면 금속 틀니나 임플란트, 예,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Spine 쪽 마찬가지고 퓨전한 영상이죠.
그다음에 고농도의 경구 조영제에서 이 colon study를 했나봐요. 바륨이 들어있고 이런 부인도 그 바륨을 먹고 GI 한 후에 바로 CT 하는 경우 있죠. 예, 과거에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른 의료기관에서 colon study나 GI를 하고 와서 CT 하러 왔는데, 아니면 이 검사에 이상이 생겨서 CT가 필요해서 왔는데 다른 의료기관에서 말없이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전혀 다른 기관, 의료기관에서 검사한 줄 모르고 검사 시작했는데 이렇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전에 요즘 colon study나 GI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좀 드물지만 과거에는 이 복부 CT나 했을 때는 항상 물어보죠. 예. 대장 조영술이나 위 조영술을 한 적이 있는지, 예, 했다 하면 이 조영제가 그 바륨이 다 배설될 때까지 나중에 그 simple 엑스레이로 체크해 본 후에 다 빠진 후에 검사하죠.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이런 일은 거의 좀 드물죠. 예. 자, 조영제 급속 주입했을 때 생긴다 했죠. 이렇게 artifact. 아니면 이제 그 out of field, 예, F 벗어났죠. 그 테이블까지 나타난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까지 너무 큰 범위를 벗어난 거죠. 자, 팔을 올리지 않고 촬영한 경우에 이렇게 팔에 의한 bone이 있겠죠. 팔, humerus에 의한 artifact. 주로 그 어르신들 검사할 때 팔을 올리지 못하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뇌 쪽에 프레임에 의한, 예, 프레임에 의한 artifact 발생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aliasing artifact에서 이 영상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artifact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예. 자, artifact 모양 ring artifact는 당연히 ring처럼 보니까 ring artifact죠. 예, 튜브와 detector가 같이 회전하는 이 3세대 CT 장비에서 많이 발생하고요. 요즘은 튜브만 회전하지 detector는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지금은 ring artifact가 발생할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졌죠. Star shape artifact에서, 예, 어떤 금속성 물질에서 이렇게 팍 번지는 것 같습니다. 금속 클립에 의해서. 그래서 별명에서 스타라고 명칭 붙었죠. Shading artifact 같은 경우도 있고요. 예. 이 보관을 잘못해서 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예. 보관이가 중간에 삽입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CT를 두 번을 거쳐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사실상 CT 영상에 대해서, 예, 좀 특강점 설명한다면 막 서너 시간까지 갈 수 있는데 이 컨텐츠에서 그렇게까지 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